안녕하세요. 이두이한한 대가 지금 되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 캐릭터를 정말로 떠나 보내는 마음이라는 게 이런 건가 참 다시금 또 이런 느낌이 드네요. 되게 신기하게도 그 동안 많은 역할을 좀 해봤는데 또 이렇게. 특별하게 느껴지는 건참 오랜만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오랜만에 해서 일본, 일본 스릴미 이후로 <laughs> 처음이니까 일본 언제 갔지? <laughs> 형은 재재작년인가? <제재> <laughs> 뭐 어쨌든 2 0 3년도 그런가? 12년도 에이 12년 <laughs> 진짜 갔지. 오래됐구나 5년 만에 다시 하는데 재밌었습니다 재밌었고 지금 딱 우리 저희가 20회 했는데요 이제 5회 남았어요 나머지 5회도 열심히 잘 마무리할게요 그리고 10주년 너무나 진짜 축하하고 진짜 기쁜 일이고 특히나 이번에 진짜 너무 많이 좋아해 주셔서 감사하습니다 여러분 네 그리고 이게 참 열심히 했습니다 저희도 참참 참 열심히 했어요. <웃음> 자냐 <웃음> 됐다 빨간색이 <laughs> 빨간색이 들어왔어. 너저 no, no, 가운데. 저, 제가 가운데 에 있습니다. 당연하지. 정상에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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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볼 걸 그렇지. 가까이서 머리가 크게 나오게 하겠어. 자두 번째 오, 저 오성민 피아니스트 오성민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머리를 지금 만지고 있어요. 인사드리요. 아, 얘는 계속 하니까 여러분 오성민 많이 사랑해주세요. 형들과의 남은 오해를 불사지르겠습니다. <laughs> 불사지른다고? 같이 리미가 끝인 것처럼 공존하겠습니다. <laughs> 항상 그런 마음으로 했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항상 그래왔죠. 저희 셋이 옛날에 일본 공연 가서 맥주를 많이 마셨습니다. 트리아마저씨 와인을 쏟아주셨죠. 어쨌든 감사했습니다. 네, 이렇게 많이 좋아해주시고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남은 열심히 공연도 열심히 잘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오늘 오, 오늘 공연부터 잘할게요. 일단 자 스리미스는 화이팅할까요? 화이팅 콜 지금 지금. 아, 아, <콜차레지>. 아 됐어요. <laughs> 재밌게 보세요. 웃기는 싫어 조여드는 홀감이 끔찍해 상상도 하긴 싫어 잘못인적이야 하지만 그때는 몰라서 모든게 꿈같았어 이제 끝이야 상관없어 아이는 죽었어 모든게 끝난거야 우릴 죽이든 우릴 살리든 안녕은 영원한, 영원한, 영원한